일단 저는 면허가 2종 오토라서 지금 배송 일을 하고 있어요.
네.
납품하는 거를 학교 매점에 납품하는 걸 한 1년 정도 하고 있고, 중간중간 이제 학교는 이제 빨간 날은 쉬고 이제 뭐 방학을 쉬니까 그 중간중간 알바식으로 이제 뭐 식자재도 해보고 뭐 식당 석쇠 납품 수거하는 것도 해보고, 최근에는 이제 음식물 수거도 해보고, 뭐 일단 돈 되는 건 다 해봤어요.
네. 음, 음, 음. 아,
빡세죠.
그럼 지금 알아보실 때 사실 뭐 1회전 기준으로만 보시는 거세요? 아니면은 네.
아니요, 저는 뭐 2회전도 좋고 체력이 닿는 한도 내에서 이제 돈을 많이 벌려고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네네. 네네. 그럼 지금 현재 하시고 있는 일이 이제 학교 그 매점에서 납품하시는 거 하시고 3시부터 10시 정도까지 일하신다 하시는 건데 만약에 일을 하시게 되신다면은 이제 정리를 하시고
네, 근데 페이가 얼마 안 되니까. 네네네, 네. 거긴 정리해야죠. 네네, 인수인계 해야 되니까. 2, 3일이면 인수인계예요.
이거 2, 3일 정도.
네, 지금 방학이라서 이제 정리가 되면 2월 말까지는 정리해놓고 일단 인수인계는 해야 되겠죠.
네. 그럼 거기도 이제 사람을 이제 구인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네.
아, 음,
금방 보이죠. 근데 이제 저는 어찌됐든 집사람 신용 더하기 해서 올 대출을 받아야 되니까 차량은 이제 뭐 제가 다 알아오는 조건에서 이제 알아보긴 하는데, 뭐 어떤 데는 자기네들 차량을 써야 된다는데 그쪽은 일단 좀 피하고 있는 중이고, 뭐 여러 가지 좀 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네. 이제 일하시는 거는 많이 찾아보셨으니까 제가 뭐 딱히 설명드릴 거는 궁금하신 거는 있으시면은 뭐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거고 이제 이거는 조금씩 보는 거고 저희 투입 절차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사장님이랑 이렇게 방문 상담하시고 그 다음에 사장님 이제 하시겠다고 이제 마음을 먹으시면은 저희가 이제 차량 준비 가능 여부를 확인을 해요.
네네. 네. 네.
이런 거는 아까 전처럼 그 대출을 받으실 때 지금 내 신용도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조회해 보거나 아니면 그런 거 말고 내 여유 자금 있다고 하면은 충당을 하실 수 있는지 그런 여부들을 저희가 확인을 해요.
네.
근데 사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대출을 받으신다고 하시니까 저희가 나중에 이제 이 정도 금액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확인
차량은 뭐 제가 구해도 되고 아니면 제가 뭐 좀 힘들면 저기 회사에다가 부탁을 해도 되고 이런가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회사에서 저 연결시켜 드리진 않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저희가 그 아까 전처럼 뭐 그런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연결시켜 드리진 않고 사장님께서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알려드릴 수 있죠.
아, 네네. 지입 사기 때문에 뭐 그런 것 때문에. 네네.
그래서
이게 지금 편의점을 만약에 얘기하던데 이게 지금 뭐 GS나 뭐 CU나 뭐 이런 건가요?
네, 그쵸.
예.
편의점은 사장님이 아시는 이제 GS, CU, 세븐일레븐, 이마트 24 저희가 다 하고 있고요.
아,
네, 그래서 확인하고 저희가 선탑을 해보시는데 그 사이에 코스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을 해요.
우선 선타. 네.
근데 선탑이라는 거는 내가 돌 코스를 말하는 것보다는 내가 일을 할 수 있는지 여부 일머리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여서 사장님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이리저리 다 해보셨으니까 문제 없이는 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머리. 네네네. 네. 한번 선배님들이 하는 거는 봐야죠.
네네. 그래서 일머리를 보는 거니까 상차하는 방법이 어떻게 싣는지 이런 거 정도는 보고 그 다음에 내가 한 두세 정도 따라가서 보고 아, 이 정도면 이런 식으로 일이 돌아가는구나 정도 확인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예.
네.
음,
그 이후에 계약을 맺어요. 그래서 2주 무상교육이 들어가요. 이건 아시겠죠? 2주 무상교육 같은 거는 FM은 2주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네.
그리고 이 2주 동안에 이제 차량 준비를 하시면 돼요.
아, 네네.
왜냐면은 계약을 맺고 나서 차량을 준비하셔야지, 계약 맺기 전에 내가 차량을 준비하면은 일자리 없으면 내가 이 차량에만 그냥 두기만 할 뿐이지 운전을 실질적으로 운행을 못 하잖아요.
좀 낭패가 되는 거죠.
그쵸.
네.
아니면 내가 갑자기 뭐 마음이 변덕이 있어서 다른 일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데 차가 있으면 어떻게 보면 여기서 구속을 받는 상황이 되니까 그래서 계약을 맺고 그다음부터 차를 준비하시고 그런 그 상황에서 저랑 이제 계속 소통하시면서 이제 언제 투입 가능할지 저랑도 이제 얘기 계속 하시면서 이제 진행을 하실 것 같아요.
네. 네네. 음,
그리고 이제 2주 끝나고 차량 준비가 다 되면은 바로 투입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일단 뭐 상온하고 이제 그 저기 뭐냐 저온하고 냉동이 있는데 이게 급여 차이가 좀 나잖아요.
네. 네, 그거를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아, 네.
네.
<laughs>
<clears throat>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일하는 시간 같은 경우는 좀 아시나요 혹시?
뭐 대략 한 6시간 정도 일회전 뭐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일회전 그 정도.
네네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제 평균 배송 시간이라고 적어놨는데 2시간에서 2시간 반 이 정도는 코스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예. 예.
코스가 조금 더 길면은 한 30분 정도 더 소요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평균 상차 시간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1시간 반 정도라고 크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게 해서 한 4시간 정도가 되잖아요. 여기서 내가 오고 가는 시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센터에서 이제 첫 점포까지 가는 시간 정도, 보통 한 30분 정도 잡고 이제 일하시니까 제 사장님이 생각하시는 그 정도 시간대가 어느 정도 좀 크게 잡아서,
음, 네네네. 한 그럼 한 몇 군데 정도 들리나요?
상온 같은 경우는 18군데에서 12군데 정도로 가요.
음,
그 대신 물량이 좀 많고, 그리고 이제 급여 같은 경우는 CU는 360만 원, GS는 380만 원, 세븐일레븐은 320, 30만 원, 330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급여 차이가 있는 이유는 CU는 2.5톤이에요.
네.
그리고 GS는 3.5톤이에요.
음,
그리고 세븐일레븐은 330만 원인데 2.5톤이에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완제 기준. 완제는 어느 정도 아시죠?
네네네. 뜻은 알겠 다 지원되는 걸로.
뭐 유류비나 뭐 다 지원되는 거. 유류비는 뭐 집부터 센터, 그 다음에 배송지까지 출퇴근하는 것까지 다 나와요.
네네. 네네.
네. 배송 시간은 저는 비슷비슷해요. 얘는 25점포에서 30점포 정도 가고요.
저온이요?
네.
페이가 더 틀린가요, 얘는? 단가가?
페이는 얘네들이 다 2.5톤이고 380만 원이에요.
아, 2.5톤이에요, 얘는?
네. 그리고 식자재 같은 경우는 식자재도 일요일마다 쉬어요.
아,
식자재는 일요일마다 휴무고 급여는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일하는 시간은 평균 8시간 정도라고 소요된다고 보시면 돼요. 8시간에서 뭐 길게는 9시간. 이게 그거예요. 그 식자재 같은 경우는 정해놔요. 한 8시간 정도라고, 8시간에서 9시간 정도라고 딱 정해놔요. 근데 이게 식자재는 내가 일찍 끝나면 일찍 끝날수록 더 빨리 끝나요.
음,
왜냐면은 이게 점착 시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편의점은 점착 몇 시에 들어와야 되고 이게 점포별로 몇 시에 들어와야 되는데 식자재는 그런 게 없어요. 왜냐면 아까 전에 낮에 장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문 따고 들어가야 돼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딱히 그게 정해진 게 없으니까 그냥 내가 빨리 끝나면은 빨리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찌됐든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거니까 뭐 그렇게 되면은 이게 지금 매출 순이익이 400이라는 거죠?
네.
대략
450 정도 될 거예요.
순이익이 완제로.
네. 완제. 그쵸.
걱정 말아요.
거기서 이제 지입료나 이제 보험료나 이런 게 빠져나갈 거지만 어쨌든 내가 통장에 들어오는 완제 금액은 그 정도다.
고민하지 마. 당신이 원하고 꿈꾸던 회사 바로 여기에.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이거 좀 드릴게요.
엔잡
네.
이거랑
카고앤잡 가고 싶은 카고앤잡 더 신속하고 정직한 지인 신뢰는 카고앤잡.